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래처럼 힘센 사람끼리 싸우면 이와 상관없는 사람이 피해를 볼 때 사용하는 속담인데 최근 우리나라가 억울한 새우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지난 4일 중동 호르무즈 해협에서 항해 중인 한국 선박이 이란 혁명수비대에게 나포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란 국영매체인 파르스통신은 혁명수비대가 기름 오염과 환경 위험을 이유로 한국 선박을 나포해 항구로 이동시켰다며 이번 사건은 사법당국이 엄중하게 다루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당시 선박 인원 20명 중 한국 국적 5명과 나머지 인도네시아, 베트남, 미얀마 국적의 선원들이 탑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론 나포된 선박 회사인 DN시핑은 이란의 주장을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해당 선박은 이중선체 구조로 기름이 샐 우려가 없으며 환경오염을 한 사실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란은 우리 선박을 나포했을까요? 일각에서 이란의 행위를 큰 그림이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2015년 오바마 정부 시절 미국은 이란이 핵 개발 프로그램을 포기하는 대가로 미국과 유럽연합이 이란에 대한 경제 제재를 포기한다는 핵 합의를 체결했는데요. 공교롭게도 우리 선박을 나포한 당일 이란은 핵시설에서 순도 20%의 우라늄 농축 작업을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핵 합의가 최고치로 정한 3.67%를 크게 웃도는 수치입니다. 즉, 이란은 이 핵 합의를 어기지 않지만 언제든지 어길 수 있다는 시그널을 보낸 것입니다. 한편 다른 시각에서는 이란이 한국에서 동결된 자신들의 자산을 되돌려받기 위한 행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은행에는 이란 중앙은행 명의로 약 70억 달러가 예치된 상황입니다. 한국과 이란은 그동안 이 계좌를 통해 석유와 물품 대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거래해왔습니다. 그러나 2018년 5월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이란과의 핵 합의를 탈퇴 선언한 뒤 이란에 대한 금융 제재를 독단적으로 재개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동맹인 우리나라도 경제 제재를 따를 수밖에 없었죠. 사실상 이란과 거래는 경제 제재 이후로 중단되었고 이란의 그 큰 자금은 한국에 묶여버린 셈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미국이 트럼프 정부가 그 sanction을 더 강화하고 난 뒤에 이 자금을 동결한 거거든요. 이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자기들 억울하게 생각할 수 있죠. 이 자금이 뭐 자기들이 다 허락해가지고 하라고 해서 한 거고, 또 한국도 그걸 다 알고 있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한국 정부가 그 미국이라고 하는 미국 제재의 담 뒤에 숨어서 미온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걸 보면 이란의 입장에서 그걸 섭섭하지만 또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외교부는 서둘러 이란과 조기 석방을 위해 협상을 나섰지만 끝끝내 이란의 답변은 환경오염 주장과 함께 동결자산과 별개의 문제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오바마 정부 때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당시 부통령으로서 이란과의 핵 협상을 실무적으로 주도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들어오면 이 문제도 속도를 낼 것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좀 협상주의자고요. 다자주의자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처럼 독자적이지 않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그 의견, 많은 국가들의 의견을 청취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외교 신경전으로 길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하루빨리 문제 해결하여 우리 선원들이 안전하게 되돌아오길 기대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